네 오늘 아침에 저기집 앞에서 나와서 차를 잠깐 대고 5분 산책 거리를 측량해 보겠습니다. 네 오늘 제가 넥타이를 남생 처음 맸습니다 A급 철도 오늘 안전 관리자로 네, 취직했습니다. A급 철도 1일 안전 관리자 네, 5분 산책 하고 가 보겠습니다. 저희 집 앞에 5분 산책 거리를 다녀보겠습니다. 5분 산책. 재밌습니까? 네. 파이팅. 수고하셨습니다. 예. 네.